학력이 그러니까 조금 배움이 좀 짧아요.
음.
그러니까 내가 공부를 하고 싶어도 여건상 안 돼서 그 뭐 서른 넘어서 다시 공부를 하고 또 마흔 되고 오십 돼서 다시 공부를 하는 게 이렇게 들어있기 때문에 음, 늦게 공부운이 들어있어요, 이분들은.
음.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 경기도 이천에 있는 오성궁 박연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네, 오늘은 이천이십삼 하반기 또 쥐띠분들의 운세를 알아볼 건데요.
네. 네네네.
이분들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우리 쥐띠분들 지금 상반기에는 좀 어떠한 운기의 흐름인지 한번 말씀해 주시면 또 좋을 것 같아요.
음. 쥐띠분들은 어, 올해는 묵는 삼재가 들어있어요.
음.
그래서 좀 몸이 좀 많이 안 좋아하셨을 거예요. 그리고 뭐 교통사고도 날 수도 있고 <laughs> 태안이 뭐, 뭐 창문이 무너져서 또 다칠 수도 있고, 그러니까 불가항력으로 몸이 조금 많이 다치셨을 건데 그, 그나마 그래도 몸 다치는 걸로 인해서 액땜을 하고 지나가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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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또 이분들 또 새로운 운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 뭐 문서의 이동도 있을 거고 직장에서 뭐 승진도 했을 거고 이런 게 들어 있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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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직장의 승진이라든지.
네네네네네.
오, 좋네요. 그러면은 이분들 하반기 운세 자세히 알아보기 앞서서 우리 쥐띠분들은 좀 어떤 삶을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았을까요?
네네. 아, 쥐띠분들은 자수성가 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. 그러니까는, 음, 어려서, 어려서 뭐 일찍이 뭐 타지에 나와서 열심히 노력을 해서 뭐 공장을 이고 뭐 사업을 하고 아니면 정말 밑바닥부터 뭐 취직을 해서 밑바닥부터 올라가서 지금은 어느 정도 중간에 올라가고 또 간부가 되고 이런 게 들어와서 쥐띠분들은 부단히 또 열심히 노력을 하는 분들이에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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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리고 또 머리도 좋고 또 재물복은 들어있는데 초년에는 재물복이 별로 없을 거예요.
음. 음. 음.
그러니까 중년이 지나가면서 이 재물복이 이제는 하나하나씩 쌓이고 또 뭐 사십 지나고 오십 넘어가면 재물이 늘어나는 형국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초년에는 많이 고생을 많이 하셨을 거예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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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리고 또 학력이 그러니까 조금 배움이 좀 짧아요.
아. 음.
그러니까 내가 공부를 하고 싶어도 여건상 안 돼서 그 뭐 서른 넘어서 다시 공부를 하고 또 마흔 되고 오십 돼서 다시 공부를 하는 게 이렇게 들어있기 때문에 음, 늦게 공부운이 들어있어요, 이분들은.
음. 아. 아, 늦게.
네네네.
어. 아, 그러면은 우리 쥐띠분들 같은 경우는 초년에는 좀 고생을 좀 많이 하신 분들이 좀 많네요.
네네, 많이 했어요. 하셨을 거예요.
아, 아.
네.
그럼 좀 중년이 말년이 넘어서면서부터 조금씩 풀리는 분들이 좀 많은 건가요?
음, 음. 네네네네.
아, 어쨌든 이분들은 인생의 굴곡이 누구나 있었, 있었겠지만 우리 쥐띠분들이 인생의 굴곡이 있었다면 이분들을 가장 힘들게 하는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것 때문에 가장 많이 힘들었을까요?
네네. 비빌 언덕이 부족해서 이게 참 많이 힘드셨을 거예요. 나는 공부를 더 하고 싶고 아니면 나는 사업을 하고 싶은데 뭐 부모나 형제지간 조금만 도와주면 일어날 건데 그런 환경이 안 되다 보니까 내가 노력만큼은 또 안 될 때가 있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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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누군가 좀만 도와주면 뭐 금전적으로 조금만 도와주면 이게 한 걸음 더 앞설 텐데 이게 부족하다 보니까 그것 때문에 많이 힘드셨을 거예요.
네네네. 음, 음,
그러니까 노력만으로 안 될 때, 음, 이게 좀 많이 힘드셨을 거예요.
음, 음. 아, 노력만으로 안 될 때.
네네네네.
아, 그리고 인간관계에 있어서는 좀 어떻게 지내신 분들이 좀 많나요, 선생님?
그래도 그 뭐 인간관계에서는 음, 그나마 대체적으로 좋은데 내가 하다 보면 주위에 항상 적들은 있어요.
음. 아, 적들.
예, 가까이에 적은 있어요. 그러니까 뭐 못난 사람이겠, 나보다 못난 사람이겠죠.
아.
그러니까 이 사람 뒤를 캐고 캐러 다니고 뭐 정보를 수집해서 뭐 세무서 찌르고 막 이런 게 많이 들었고 막 또 협박 아닌 협박을 하고 이런 것 때문에 그러니까 인간은 인간한테 배신당하는 게 좀 중간중간에 이렇게 사람에서 들어있어서 이것 때문에 많이 힘들었었을 거예요.
네. 그쵸. 음. 음. 아. 괜히 시기나 질투하고 가만히 있었는데 괜히 막 구설 내고 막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.
그러죠, 그러죠. 음. 음, 네네네네네네. 그것도 가까운 사람, 그러니까 뭐 형제지간이 될 수도 있고, 뭐 직장 뭐 상사나 뭐 후배가 될 수도 있어서 이것 때문에 많이 직장을 다녀야 되나, 그만둬야 되나, 이직을 해야 되나, 사, 사, 이 사람이랑 계속 사업을 해야 되나, 말아야 되나, 이런 갈등이 많이 있었을 거예요.
아, 가까운 사람에서. 아, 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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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떤 느낌인지 알겠네요.
네.
그럼 이분도 어쨌든 앞으로가 또 되게 중요하잖아요.
네네네.
하반기에 또 좋은 나이로 좋은 띠로 뽑아주신 우리 이분들이니까 선생님 보시기에 하반기 운세 좀 자세히 한번 또 말씀해 주시면 또 좋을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 그래도 하반기에는 전반기보다 하반기에는 더 좋아요.
음,
하반기에는 뭐, 뭐 사업하는 분들은 금전이 좀 풀릴 거고 아니면 지인이 도와줄 거고 그리고 또 뭐 상반기에 직장을 못 옮겼으면 하반기에 옮기시고 또 승진을 못 하신 분들은 또 하반기에 승진운도 들어있고 또 뭐 해외 또 갑자기 해외 나가서 뭐 출장이나 또 공부나 또 뭐 몇 년 나가야 되는 일이 생기기 때문에 그냥 움직임이 있으면 움직임대로 따랐으면 좋겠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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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게 더 나한테 나중에 뭐 좋게 작용을 하고 나한테 뭐 인생의 커리어도 생기고 이렇게 좋게 작용을 하기 때문에 움직이면 움직이는 대로 이렇게 따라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. 아. 아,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요- 어떤 제안이 온다든지 이런 걸 할까 말까 하는 게 있다면 그냥 해보는 게.
네네네네. 음, 음. 가감히 도전하시기 바랍니다. 가감히.
아, 아, 그래요?
예를 들어서 다른 직장에서 뭐 좋은 연봉에 뭐 좋은 조건에 스카우트 오면 가감히 가시기 바랍니다.
가까 과감하게 그냥.
네네네네.
오, 오, 좋은 또 얘기네요.
네네.
그렇게 좋은 그렇게 선택을 한다면 이게 나중에 도움이 된다 이거죠, 선생님?
네네네.
음, 괜찮네요.
네네.
그리고 이분 아무래도 가장 좀 궁금해하는 분이 사람 또 뭐니 뭐니 해도 또 금전이지 않을까요, 선생님?
<laughs> 네네네.
금전의 운기는 좀 어떻게 보이시나요?
음. 그동안, 음, 그동안 이렇게 묵혀있던 땅이나 건물이나 안 팔렸던 거, 뭐 하반기에 팔릴 수가 있어요.
음, 음, 음,
그러니까 손해, 손해 봤던 거를 만회할 수가 있어요.
음, 음,
단지 너무 서두르면 또 그게 손해를 보니까 그러니까 잘 알아보시고 또 지금 경제가 부동산 경기가 너무 죽어 있기 때문에 그 감안해서 잘 생각을 하시고 또 하반기에는 새로운 또 뭐 그 투자, 투자할 사람이 좀 많이, 투자할 사람이 많이 생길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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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어.
뭐 어디가 좋대더라, 누, 나랑 같이 동업을 하재더라, 뭐 이런 게 있는데 거긴 휩쓸리지 않으시기 바랍니다.
네. 음. 음. 아, 동업이나 이런 건 안 돼요.
네네네.
지금 아, 약간 남의 말에 기울여서 하는 건 안 된다.
그거는 네네네네. 남의 말에 휩쓸리고 남의 말에 들어서 주식 투자하고 뭐 땅, 투, 땅에 투자하고 건물에 투자하면 이게 손해수가 나니까 그런 거는 좀 삼가하시기 바랍니다.
음. 음. 아, 오케이, 알겠습니다. 그리고 아무래도 우리 쥐띠 분들 중에서 좀 많이 볼 나이가 어, 쉬운, 잠시만요.
음,
쉰두 살. 쉰두 살 맞나요?
음, 네네네.
네, 쉰두 살 그리고 육십사 세 이렇게 두 분이 많이 볼 것 같은데,
음, 임자생, 임자생이랑 경자생.
음.
음, 음, 쉬운들 임자생 분들은, 음, 그, 뭐 직장에서, 어, 또 이직수도 있고, 하, 뭐 하반기 이직하는 것도 들어있고, 또 뭐, 음, 저기, 집이, 뭐 집을 이사하는 것도 들어있고, 지금 이제 성주운이 미리 이제 들어오고 있어요.
이 두 분도 운기 어떤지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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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성주운이 들어오기 때문에, 물론 문능 삼재이기 때문에, 삼재이긴 하지만 운이 그 삼재를 이렇게 누를 수가 있어요.
음.
누르고 있기 때문에, 뭐 이사하실 분들은 이사를 하시고, 뭐 땅을 사실 분들은 땅을 사시고, 건물을 사실 분들은 건물을 사세요.
음. 음. 음.
그 대신 현금을 많이 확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음. 아, 현금을 많이 확보하라.
네네네네.
아, 오케이. 또 다음 나이.
네. 그리고 육십사 세 경자생 이분들은 아, 약간 좀 주춤 단계예요.
음. 음, 음, 음.
어, 그러니까 뭐 투자를 하거나 뭐 어디 뭐 개, 뭐, 뭐 땅을 사거나 건물을 사거나 요렇게 마음 먹으신 분들은 경제상을 잘 봐서 조금 자제를 하시기 바랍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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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자제를 하시고 또 이분들은 또 건강이 좀 안 좋아요.
음.
여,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유방이나 자궁을 조심하시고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심장이나 뇌혈관 질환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
아. 네. 음. 아, 오케이, 알겠습니다.
네네.
마지막으로 쥐띠분들 전체적으로 또, 또 희망의 한 말씀 또 해주시면서 <laughs> 마지막 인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음, 네네. 지띠분들은 올해는 묵는 삼재이기 때문에 건강은 그렇게 막 썩 좋지는 않아요.
음. 음.
건강을 유념하셔야 돼요. 뭐 갑자기 사고 난다든가 뭐 교통사고 수도 있고 뭐 넘어지는 것도 들어있고 이런 거기 때문에 건강을 유념하시고 하반기에 투자할 때는 가감할 땐 가감하시는데 또 자제할 땐 자제를 하셔야 돼요.
음.
요거를 잘 구분을 하셔갖고 투자하시기 바랍니다.
음, 오케이, 알겠습니다.
네네.
선생님. 오늘 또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